AI 아티스트 따능이입니다. 이번에는 8-2 로고 제작하기 시간입니다. 다양하게 작품을 만드시다가 보면 또 작가로서의 아이덴티티 그리고 작가로서의 어떤 이제 도장처럼 이렇게 뭐 사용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로고를 깔끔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어디서든 좀 써볼 수가 있는데, 포토샵이나 뭐 다른 일러스트레이터 이런 것들로 멋지게 만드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좀 디자인 분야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무료로 그것도 로고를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 링크 드렸던 Hatchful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Shopify라고 해서 Shopify에서 제공해주는 무료 사이트예요. 그래서 여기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Create logo now 하면 바로 만들어지긴 하는데, 그 전에 우리는 sign up 해서 <clears throat> 로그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그 우리 보통 쓰시는 그 Gmail 아이디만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적어주시고 sign up을 해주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그냥 로그인이 됩니다. 여기 사실은 로그인이 지금 돼서 여기 위에 보이는데 어떤 에러 때문인지 이게 좀 제대로 꺼지지가 않네요. 그러면 X를 누르고 그대로 여기에서 my logo가 이미 됐으니까 로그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한 거 요구하는 것도 없고 그냥 단순히 이메일 주소만 입력을 하면 돼가지고 간단하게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로그인이 됐으면 처음에 Create logo now 요걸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의 비즈니스 그 상태를 좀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만드는 이제 이미지들을 주로 뭐 패션 분야에 쓸 것인지, 아니면 health and beauty에 쓸 것인지, 아니면 home and garden에 쓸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고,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아트 관련된 거잖아요. 물론 아마존 진출 챌린지를 참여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것들에서 쓰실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뭐 그런 분들은 gift나 아니면 이런 children 관련된 것들로 하셔도 되겠죠. 아니면 뭐 AI 아티스트 데뷔 반 챌린지 하신 분들은 요걸 art and fashion photo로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기타 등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art and photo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번 결정하신 다음에 나중에 또 여러 번 하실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일단 가볍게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또 만드는 거는 금방 또 만드실 수 있으니까 단계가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를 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선이 굵은 볼드로 선택도 할 수도 있고, 또 크리에이티브한 것도 있고, 또 에너제틱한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3개 정도까지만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취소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취소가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좀 에너제틱하고 크리에이티브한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나중에 돌아오셔서 또 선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가볍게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business name을 쓰셔야 되는데, 우리의 이제 로고는 사실상 작가명이 되겠죠. 작가명으로 통일하는 게 좀 편하니까 저는 그러면은 웜탈렌트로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요거보다는 그냥 full name으로 쓰는 게 낫겠네요. 그쵸? 그리고 슬로건에는 뭐 AI 아티스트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지금 어디다가 쓸 것인지를 적어주는 건데, 보통은 뭐 온라인, 뭐 소셜미디어, 프린트 뭐 이 정도 쓰겠죠. 근데 사실 이것도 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뭘 누르셔도 요거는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원하시는 거 넥스트 해주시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로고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가 로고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약간의 변형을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천천히 보시면 뭐 이런 것도 깔끔하고, 또 저희는 약간 아티스트 느낌이니까 이런 것도 참 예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 것도 좀 깨끗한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까는 여기가 없었는데 지금 조금 더 밑으로 내리면 새로운 것들이 생겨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고 좀 내 취향이다 싶은 것들 혹은 그런 것들을 선택하셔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뭔가 계단 올라가는 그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런 것들 한번 천천히 보시면서 내 취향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요 안에 들어가는 색이나 이런 뭐 아이콘 같은 것들도 좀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꿀 수 있으니까 한번 좀 고민하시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좀 마음에 드니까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edit logo를 선택할 수가 있고, 그러면 여기에 웜탈렌트라고 썼는데 여기다가 지금 이게 들어가게 되죠. 만약에 뭐 바꿔준다 라고 한다면 한 칸 띄고 이렇게 쓴다면 이렇게 또 바뀌게 됩니다. 대신에 이 템플릿 같은 경우는 슬로건을 쓸 수가 없어요. 그게 단점이긴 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폰트도 바꿔줄 수가 있는데, 여기 기본적인 이제 깔끔하게 써 있는 폰트를 그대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폰트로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폰트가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여기 위에 보면은 좀 구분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뭐 요걸 누르시면 약간 이런 느낌 나는 폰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런 decorative도 있고, 요게 좀 느낌이 둥글둥글하니 괜찮네요. 요거는 사실 이제 취향이시니까 원하시는 것들로 한번 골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사실은 제가 손글씨를 잘 못 쓰긴 해서 좀 손글씨 잘 써주는 사람들 걸 좋아하니까 약간 이런 handwriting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네, 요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아니면 네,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요걸로 하고, 그 다음에 모던한 것도 있거든요. 사실 모던한 것도 있으니까 골라봐 주시고, traditional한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폰트는 이제 선택하기 나름이시니까 다양하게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맨 처음에 봤었던 요게 조금 뭔가 <laughs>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컬러, 제가 이 색깔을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또 다른 색들이 있으니까 한번 변화를 줘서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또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원한다면 조금 더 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한번 골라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 all color니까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저는 웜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네, 로고 치고 좀 색이 세긴 하네요. 좀 강렬한 <laughs> 이걸로 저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웜 말고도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색도 다양하게 넣어볼 수가 있으니까 취향껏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깔끔하네요. 그리고 아이콘도 저는 이게 약간 캔버스 같아가지고 선택을 했는데 다른 것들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콘이 동물도 있고, 그 다음에 패션 관련된 것도 있고, 자연 관련된 것도 있고, 이렇게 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재밌죠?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찾아보셔가지고 가장 원하시는 거, 가장 좀 본인의 작가로서의 어떤 정체성이나 아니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에 어울리는 것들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괜찮죠? 이런 아이콘 같은 것들도. 그래서 이런 것들 또한 사실은 거의 이제 취향이니까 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셔도 하셔도 되고, 그리고 뭐 나중에 가능하다면 또 포토샵이나 이런 걸로 가져가셔서 또 편집도 해도 되니까 그런 것들은 또 선택하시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이 느낌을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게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해보면 아까 생각했었던 그 색깔도 물론 원래 이게 맨 처음 색이었고 요 스타일이 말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은 조금 바뀌게 되죠. 구성 같은 게 여기 조금 이렇게 내려가고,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이게 네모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레이아웃을 한번 좀 보면서 가장 적당하게 어울릴 만한 레이아웃을 선택해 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게 좀 깔끔한 것 같네요, 뭔가. 그쵸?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넥스트를 눌러주면 당신의 로고가 완성됐다라고 나오고, 요거는 이제 트위터 배너나 뭐 여기저기 뭐 페이스북에도 쓸 수 있고 인스타그램에도 쓸 수 있고 트위터에도 쓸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저희는 이거 정사각형 이거 하나만 만들었잖아요. 근데 실제로 다운로드를 받아보시면 이제 메일로 아마 갔을 겁니다. 이제 메일로 오게 되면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네, 메일. 이제 메일 왔습니다. 이제 보시면 여기 해치풀 여기서 메일이 왔고, 이제 파일이 준비가 됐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다운로드 하는 공간이 있어요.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그냥 바로 다운로드가 돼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고 여기 해당되는 이제 파일의 압축을 풀고 한번 열어보시면, 저희는 이제 한 개밖에 만들지를 않았는데 굉장히 다양한 이제 작품들이 실제로 이제 생성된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런 페이스북 커버로 쓸 수 있는 것들도 있고, 이제 프로필로 쓸 수 있을 만한 것들, 그리고 인스타그램 프로필, 뭐 링크드인 배너 사이즈, 이렇게 다 사이즈가 맞춰져 있어, 비율이 맞춰져 있어 가지고 기본적으로 써서 그냥 바로 이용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로고를 만드신 다음에 뭐 SNS 새로 계정 만드셔야 되는데 어떻게 좀 깔끔하게 꾸밀까 이런 것도 좀 고민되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보시면 이건 얘만 좀 색이 다르죠. 얘 같은 경우는 뒤에 배경색 있잖아요. 요 약간 남색 같은 거, 요것도 이 색을 없애준 거라서 그냥 요거 그대로 그 작품에다가 얹으면은 딱 깔끔한 로고가 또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로고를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로고 만드는 방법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